안녕하세요. SF 판타지 도서관 관장 전홍식입니다. 어, 지난주에 어쩌다 보니까 시작하게 된 스트리밍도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한 작품을 한번 골라볼까요? 지난주에 에일리언, 에일리언 시리즈의 원전, 에일리언 시리즈의 디자인을 했던 에이치알 기거의 작품을 선, 손꼽아봤습니다. 오늘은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장르를 해볼까 해요. 바로 스페이스 오페라입니다. 스페이스 오페라 하면은 이러한 우주선을 흔히 생각하게 되는데요. 어, 스페이스 오페라 작품의 특징은 우주를 무대로 펼쳐지는 활극이란 겁니다. 우주를 무대로 펼쳐지는 활극이라고 했을 때 최근에 가장 쉽게 떠오르는 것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그런 작품이 있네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시리즈에서 보게 되면 어, 우주에서 어떤 사건이 퍼지고 거기서 싸움이 벌어집니다. 에스에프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과학적인 설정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신경 쓰기 마련인데, 대부분의 스페이스 오페라에서는 그런 것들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 편이 굉장히 강해요. 어, 뭐 대표적인 예로 스타워즈 같은 작품을 볼 수 있겠네요. 스타워즈에서 우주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별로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주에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싸움이 일어난다는 것이겠죠. 오늘은 그러한 싸움 중에서 적어도 제가 본 작품 중에서는 거의 가장 큰 작품 중에 하나라 할 수 있는 작품을 소개드릴까 합니다. 바로 하세가와 유이치의 만화 맵스입니다. 맵스라는 작품은 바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에, 하세가와 유이치라는 작가는 상당히 다양한 작품을 쓰신 분이기도 해요. 닌자물도 쓰셨고 액션물도 쓰셨고, 근데 정, 그, 전통적으로 SF 작품을 많이 쓰셨는데 이 하세가와 유이치가 에스에프에 대해서 참 애정이 되게 강하신 분이라 여러 가지 작품을 많이 쓰신 것 중에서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 인상적인 것이 바로 이 맵스라는 작품이에요. 아, 사실 국내에 번역된 게 이거밖에 없긴 합니다. <laughs> 이 속편도 나와 있는데 안타깝게도 속편은 국내에는 번역이 안 됐고요. 뭐 이 작품 자체가 그렇게 많이 안 팔려서 그럴지도 모르겠죠. 이제는 찾아서 구할 수, 볼 수도 없습니다. 물론 저희 도서관에는 있고 제가 좋아하는 작품이긴 하니까요. 예, 저는 이 작품의 소설도 같이 해서 구해서 보기도 했고, 물론 이 속편도 당연히 봤습니다. 어, 잠시 하세가와 유이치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 가지 작품을 묶어가지고 생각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특촬물의 팬이기도 해요. 음, 대표적으로 가면라이더 시리즈 같은 거는 거의 꼭 꾸준히 보면서 일본 SF 대회에서 항상 매년 하세가와 유이치를 중심으로 다른 여러 작품이 모여, 모여가지고 예, 가면라이더라든가 슈퍼전대에 관해서 그 세계관에서 이야기를 하는 예, 굉장한 과학으로 지키겠습니다. 그걸 그대로 번역하자면 스고이 과학, 가가쿠 대 마모리마스 되는데, 여기 스고이 과학그, 즉 굉장한 과학이라는 것이 사실은 에스에프의 S라고 <laughs> 이야기하기도 해요. 자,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 건담 대 이데온 같은 작품을 쓰셨고, 어, 그 결과 슈퍼로봇 대전이라는 작품을 탄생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그 작가분, 그 작가분의 예, 대표적인 작품으로서 맵스라는 작품은 국내 총 일곱, 열일곱 권으로 완결돼서 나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완결돼서 나왔고요. 이 맵스를 보게 되면 스페이스 오페라가 어떤 것인가를 굉장히 느낄 수 있는데요. 자, 저희 도서관에 보시면 스페이스 오페라 작품들을 한 군데에 모아놨습니다. 네, 만화책에, 만화책을 보시면 예를 들면 스페이스 오디세이라고 해서 우주에서의 생활과 관련된 그런 작품이 있고, 그 바로 옆에 바로 우주의 바다는 나의 바다 라는 식으로 제목으로 스페이스 오페라 작품이 있다는 거죠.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맵스라는 작품이 쭉 열일곱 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맵스 이야기는, 맵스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여기서는 우주선들이에요. 우주선의 모양이 잘 보시면 리프 타입이라고 해서 천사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 세계에서는요, 우주에서, 어, 이 세계에 있는 우주인들은 어떤 존재들이 퍼뜨려서 만들어낸 그런 존재들인데, 그, 에, 종의 씨앗을 뿌리는 데 있어서 이 리트, 리프 타입이라 불리는 존재들이, 그러니까 천사, 천사 모양을 한 외계인들이, 아, 외계인이 아니군요. 천사 모양을 한 우주선과 그 우주선을 조종하는 비메이더라고 하는데, 비메이더는 만들어졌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일종의 안드로이드 합성 인간들이 에, 우주 전역에 이렇게 천사의 전설의 원동력이 됐다는 거죠. 예, 디자인들이 이런 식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타입들이 나오는데, 어, 처음에 주인공은 그 리프 타입 중에 한 명에게 쫓기게 돼요. 그냥 평범한 지구인입니다. 그런데 뭐래더라? 그 뭐 어떤 우주에 관련된 뭐 맵스, 에, 바람을 가르는 빛에 관련된 어떤 사람이다 라고 해요. 유랑성인들의 후손이라고 나오고 우주를 돌아다니면서 유랑, 유랑성인의 후손이라고 나오는데, 에, 자, 잘 보시면 여행에 살고 여행에 죽는 방랑민족 유랑성인이 이만 년 전 은하계에 자손을 남겼다는데 그때 숨겼다는 보물이 있다. 그지 그 바람을 기르는 발. 자, 지도인간. 네, 주인공이 지도인간이라고 해요. 자, 분명 보물이야. 다이아몬드가 틀리 없어. 게다가 우주스케라면 뭐 직경 이 미터는 널끈할 거야 하는데 <laughs> 잘 보시면은 우주선 내부에 자그마치 길이 삼백 미터의 천연 다이아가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거창하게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해요. 초반부터 지구가 갈라지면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나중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은하계 전체를 아우르는 이야기로 발전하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가보면 이게 상당히 재밌는데요. 여기서 전승족이라는 외계인 등장합니다. 전승족들은 어마어마하게 강-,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존재들이에요. 어느 정도로 거대한가 하면 어, 그 크기가 거의 행성 하나 정도 크기입니다. 어떤 면에서 행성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전승족들은 그냥 거대한 머리 모양으로 돼 있는데 그 거대한 머리 하나가 사실은 이 거대한 두뇌를 작동시키게 하는 그 원동력이고, 그 두뇌를 이용해서 온갖 종류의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 전승족들의 목적이 있습니다. 전승족들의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있고요. 예, 그 존재는, 자, 잠깐만요. 사실 이 세계에 고대에 어떤 문명이 존재했는데, 예, 저 이 세계가 아니라 어떤 세계에 문명이 존재했는데 그 문명이 멸망할 당시에 자신들이 멸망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슬퍼하면서 자신들의 기억을 모두 남겨놓기 위한 그런 목적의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 컴퓨터가 점점 점점 발전하면서 예, 바하라고 하는 컴퓨터를 만들어서 자신들의 모든 기억들, 그리고 앞으로 있을 앞으로 있게 되는 우주의 모든 기억들을 넣기로 하는 거죠. 근데 우주의 모든 기억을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엔 점점 점점 컴퓨터의 규모는 커지면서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게 돼요. 자, 여기서 인공지능에 대해 한 가지 얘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인공지능 연구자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만약에 무언가를 이루는, 자, 종이 클립을 만드는, 종이 클립을 만들기 위해서 특화된 인공지능이 있다면, 그리고 그 인공지능이 더욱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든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종이 클립, 그 컴퓨터는 우주의 모든 물질을 다 종이 클립으로 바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왜? 자기가 하려는 일에 특화돼서 정확하게 작동하기 위한 거죠. 여기서 바하라는 존재가 바로 그런 일을 벌이게 됩니다. 바로 기억을 저장하기 위해서 예. 그러면 이제 전승족과 전승족과의 전투가 벌어지는 부분이 이 부분에서 나오게 되는데, 자신의 기억을 저장하기 위해서, 우주의 기억을 저장하기 위해서 더욱 큰 에너지를 필요하게 되는데, 바로 은하계 전체를 에너지로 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해야 될 그 존재를 기억해야 하겠다는 목적 하나만으로 파괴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싸움은 우주 전역을 아우르는, 은하계 전체를 아우르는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은하계를 몽땅 멸망시켜서 그 멸망시킬 때 얻는 힘을 가지고, 그 에너지를 가지고 은하계의 기억을 저장하겠다는 그러한 계획이니까요. 그 기억을 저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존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로 인해서 세계가 멸망한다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 것인가? 이 작품에서는 바로 그러한 점을 생각하게 해요. 바로 그 같은 싸움을 벌이는 게 이 내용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은하계 규모로 거대해진 그 바. 자, 자 이렇게 보시면 은하계만큼 거대해진 이 컴퓨터 속에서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전승족은 그러한 기억을 남기는 것이 훨씬 소중하다는 바의 의식을 이어, 이어, 바의 의식을 계승했어요. 물론 그 중에는 그 말을 듣고서 사라지는 것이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생각하는 그런 전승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싸움이 더욱더 복잡하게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그러한 전승족들을 파괴하기 위해서, 전승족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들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은하계 규모의 거대한 군대가 만들어져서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 주인공은 용사로서 활약하게 되는 것이죠. 십칠 권에 이르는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은하계 전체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스페이스 오페라의 이야기들을 보게 됩니다. 우주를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펼쳐지면서 온갖 종류의 이야기들이 다 나오게 되죠. 에스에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엮어냈어요. 예를 들면 규소로 이어진 생명체가 있어서 그 생명체는 에, 규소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 바위 같은 존재라서 굉장히 튼튼하고 강하지만 그만큼 좀 느리게 움직인다거나, 그래서 그들을 개조해서 생체 개조를 해서 전쟁 병기로 만들어서 사용한다거나, 어, 전쟁이 벌어졌는데 우주선을 엄청나게 빠르게 빠르게 가속해서 거의 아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가게 되면 질량이 무진장 늘어나기 때문에 그 무진장 늘어난 질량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적 행성을 공격하는, 그러나 사실은 오래전에 발생했기 때문에 이미 전쟁은 끝난 상태에서 이야기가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에스에프적인 상상력이 우주를 무대로 한 온갖 상상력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그런 것이 되겠죠. 에, 그 기억을 저장하기 위해서 활동하지만 그러나 그 기억보다도 기억을 저장하는 것 자체가 무조건 중요하지 않다는 것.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옵니다. 지도에 새겨지는 멀고 먼 여정의 첫 걸음, 수많은, 수많은 모험발. 자, 좀 약간 상태 안 좋았는데요. 그리고 그러한 여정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정을 스스로 걸어나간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이 작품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의 바다는 나의 바다라는 말처럼 우주의 바다를 여행해서 기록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그 걸음을 걸어가는 것이 결국엔 스페이스 오페라의 이야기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아, 십칠 권으로 되어 있지만 상당히 재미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냥 쉽게 읽히는 작품이고요. 어, 에스에프지만 굉장히 복잡하거나 어려운 개념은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SF, 특히 우주를 무대로 한 SF 작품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도 한번 그런 작품들을 즐겁게 보기 위해서도 보시는 거 권해요. 어, 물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그런 작품을 통해서 시작하셔도 좋겠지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 뭐 원도 있고 투도 있고 그 작품을 보고서 스페이스 오페라가 무엇인지 궁금했다면 한 번쯤은 이 작품 맵스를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홍식이었습니다.